네, 안녕하세요. 이글게임즈의 이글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라이더 가짜. 되게 요즘에 굉장히 이상한 조작으로 유명한 비트라이더입니다. 자, 제가 이 비트라이더를 아주 열심히 해서 베스트가 54입니다. 제가 54까지 갔었어요. 테드님은 30까지 가셨죠. 되게 제가 많이 간 겁니다. 그 다음에 자동차도 보시면, 네, 자동차도 이제 한 개 빼고 다 있습니다. 네, 한 개 빼고 다 있어요. 제가 그 다음에 240이죠. 제가 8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. 자, 제가 이제부터 비트라이더가 어이가 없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일단, 자, 라이더랑 다른 점을 일단 보시면, 자, 이렇게 빙빙 도는 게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한데, 점프가 겁나 빠릅니다. 지금 점프가 겁나 멀리 가요. 이 점프야, 이게? 슈퍼 점프를 해야 됩니다, 갑자기 얘가. 그 다음에, 막, 뭐시기, 이렇게 하다가 막, 말이 됩니까? 얘가, 바퀴가 땅이랑 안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, 떠 있어요, 얘가. 이상해. 호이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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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와, 이딴 게 다 있어. <laughs> 자, 이렇게 죽고요. 점프가 수시로 바뀝니다. 멀리 갔다가, 짧게 갔다가, 그래요. 이게 뭐야, 이게. 광고도 그 다음에 쓸데없이 드럽게 많이 나옵니다. 네. 네. 50은 제가 운빨로 갔어요. 이 게임은 뭐다? 실력이 아니다? 아니. 이 게임은 뭐다? 실력이다? 아니다. 운빨이다. 네. 이 게임은 운빨이 끝인 게임입니다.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운빨 라이더. <laughs> 비트라이더 no. 운빨 라이더. 보통 라이더 같은 경우에 이런 데에서 보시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장애물도 있고, 어쨌든 보통 라이더는 되게 바퀴가 땅에 붙어 있고, 바퀴가 보시면 이렇게 떠다니는 게 아니라 얘가 딱 붙어가지고 잘 안 움직이는데, 얘는 뭐 가만히 있어도 죽어요. 뭐야 이게. 그냥 터지는 효과음도 없고, 심지어 터지는 게 보이지도 않아요. 뭐야 이게. 어쨌든 제가 지금 이 비트라이더에 대해서 짜증나는 마음을 설명을 해보았는데요. 네, 이거 이대로 끝은 아니고요. 제가 300을 벌써 모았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차를 구입해 보도록 하죠.
마지막 차. 아, 왜 안 죽어? 꼭 이럴 때만 안 죽어. 자, 마지막 차. 오! 업적 달성함. 빅보스. 아, 그 다음에 이 게임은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 보시면 저렇게 레벨업 할 때 짱 좋습니다. 이게 쓸데없이 경험치를 많이 줘가지고, 네, 도전까지가 많아요. 어쨌든 이렇게 모두 모았습니다. 제가 지금 모든 차량을 다 얻었어요. 그러면 제가 오늘 실험해 볼 것은 왜 죽어 이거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제가 오늘 실험해 볼 것은 무엇이냐? 바로 얘 점프 되게 잘하네. 바로 250을 더 모아서 또 차를 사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. 다 샀는데 또 나오나? 네, 그게 궁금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릴 거는 바로 제가 54일간 이 게임에서 그나마 제일 좋은 차. 진짜 그나마 제일 좋은 차. 네, 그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거 일단 이거 끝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54를 넘게 해준 영광의 차. 이 차도 괜찮네. 20을 벌써 넘었어요. 오케이, 좋아. 26 그래도 저 잘하는 편입니다. 오, 100%. 오, 100%. 다 모아서 그런 거예요. 바로 이 차입니다. 이 하늘색에 되게 그 민달팽이 같이 생긴 우리의 이 차는 똥이 아니에요. 이건 제가 얘가 원래는 이것만 안 나오면 기본으로 10은 가져요. 네, 보시면 오, 오케이. 스무스하게 지나가 주시고, 자, 이렇게 기본으로 10은 갑니다. 아, 뭐 있다고요? 아, 아니 이 장애물은 어렵진 않은데 짜증이 나네. 아, 그리고 이 게임의 좋은 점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바로 죽어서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보석을 죽으셔도 이게 운만 좋으시면 먹으실 수가 있어요. 뭐지? 산 줄 알았네. 자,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뭐 이렇게 네, 죽었죠. 잠시만요. 안 나와. 네. 아, 왜 안 죽어 여기서? 에이? 아, 빨리 저 톱니바퀴에서 그 죽어도 보석을 먹는 오류가 생기는데요. 거기서 왜 안 죽었지 내가? 이상할세. 뭐 이러다가 신기록 세우는 뭐 있단, 응? 자, 이렇게 죽으셨는데 그게 아니잖아.
아! 됐다. 250 모았어요, 벌써. 어? 그래도 쓸데없이 노래는 좋습니다. 네. 라이더보다 노래는 좋아요. 라이더가 되게 무겁고 좀 조용한 노래라면 그렇진 않지만 이거는 완전 밝은 노래인데, 네. 어쨌든 망게임이에요. 오케이, 나왔다. 자, 아니, 일단 뽑아보도록 없었어. 아, all vehicle, all 머시기 머시기. 아, 다 하면 없네요. 그냥 없어지네요. 에이, 한 번 더 뽑으면 또 새로운 거 나올 것 같아요. 근데. 쉣. 그러면 실험이나 계속을, 왜 안 나와. 났다, 났다. 안 죽었어, 왜. 꼭, 이럴 때 안 죽는 건 뭐지? 어! 어! 고! 그럼 제가 오늘 여기서 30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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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봐봐, 보세요. 늘어났죠? 방금 299였는데 지금 301입니다. 301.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또 이렇게 뭐 가지고 뭐, 그리고 어이없는 건 테드님은 또 티드님 그 채널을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뒤로 가면 점수가 사라져요. 아까 나왔을 수도 있는데, 자, 일단 제가 이걸 뽑아보도록 할게요. 길 색깔이 바뀌는 게 뭔 쓸데없는 핑크색. 핑크. 뭐야 이게? 완전 밝아. 왜 이렇게 밝아? 이상해. <laughs> 뭐야 이게 뭐야 이게? 배경 색깔 안 바뀌나? 이런 게 어디 있어? 배경 색깔은 안 바뀌는데 이것만 바뀌는 건 뭐지? 헐. 헐. 어쨌든 빨리 30점 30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고고.
오, 제발. 제발. 오케이, 30. 오키도키. 이게서로 더 가볼까? 더 가, 더 가. 더 가, 제발. 더 가. 더 가, 더 가, 더 가. 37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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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, 느낌 좋아. 느낌 좋죠? 느낌 좋죠? 44. 느낌 좋죠? 느낌 좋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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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50. 절죠? 지금, 와! <laughs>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클로징 해야겠다. 자, 어쨌든 오늘은 제가 비트라이더 말도 안 되는 이 버그 게임을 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또는 뭐 황당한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빠. 후.